안녕하십니까, 임왕덕입니다. 넥스트필드 공지사항이 떴는데 이거 피파 이제 재밌어지나? 그러니까 넥스트필드가 뭐냐면 쉽게 말해서 이제 롤로 치면 시즌 종료야. 시즌 종료하고 시즌이 새로 시작되면 엄청나게 큰 변화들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뭐 예를 들면은 새로운 테크닉이 생긴다거나 안 좋았던 선수가 좋아지고 좋았던 선수가 안 좋아지고 요런 상황이 생긴단 말이죠. 한번 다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 Let's get it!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넥스트필드 이전에는 테스트 구장을 항상 오픈을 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다음 메타를 미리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와, 그라운드 스루 패스 조정, 터닝 패스 정확도 하향. 아, 이건 진짜 마음에 드네. 퍼스트 터치 조정, 그리고 우와, 아웃사이드 슈팅이 추가가 되네요. 다이렉트 슈팅 정확도 조정, 일반 크로스 효과 조정, controlled sprint 효과 하향. 저거 개사기였죠. 와, 드디어 훈련 코치 그 퍼터 하향 되네요. 이게 실축에 가깝게 좀 조정이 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한번 안에 내용 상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그 그라운드 스루 패스 조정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라이브 서버를 보면은 이게 횡패스의 미스날 확률이 크죠 지금. 그래서 횡패스는 사실 실축에서도 잘 안 하잖아. 그 미스가 잘 나고 상대팀이 끊어먹기가 좋으니까 그걸 게임에 적용을 시켰는데, 자, 일단 1차 테스트 구장에서는 확실하게 받네요. 횡패스를 해도 터치가 조금 길 뿐이지 확실하게 받는 모습. 그러니까 2차 움직임을 빨리 가져간다는 생각을 하면은 이거 패스 플레이가 굉장히 맛있게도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중앙 지역에서 사이드를 시도하는 스루 패스 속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저희 선수가 미리 뛰건 늦게 뛰건 상대 윙백한테 끊기는 모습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자, 테스트 구장 거 한번 보겠습니다. 공의 속도가 확실히 다르네요. 스루로 빠지는 공의 속도가 빠르니까 공간에다가 공을 떨구기만 하면 우리 선수가 잡네요. 자, 다음은 측면인데, 측면에서 보면은 지금 우리 윙백에서 윙한테 전달하는 볼인데 그 라이브 서버 지금 현재는 이렇게 많이 나간다고 해요. 근데 테스트 구장에서는 굉장히 안정적으로 볼이 전달이 되는 모습입니다. 자, 다음은 너프 같은데 이 전진 그라운드 스루 패스의 속도 조정을 보면 이게 침패침 걸어놓고 Q 걸어놓고 이제 우리 선수랑 센터백이 아무리 같은 동일선상에서 출발을 했다 그래도 공격수가 빠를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무지성 ZW를 했을 때 라이브는 요렇게 통했었는데 지금 너무 쉽게 들어가죠. 네, 테스트 구장에서는 공의 파워가 끝까지 닿지가 않죠. 그러니까 중간에서 줄면서 상대 수비가 커팅하기가 조금 더 용이해졌다. 자, 그리고 중원 지역에서 패스 워킹 보겠습니다. 예전에는 요런 논스톱 패스, 요거 뭐 실축에서도 할 수는 있죠. 근데 요게 확률이 높았다고 치면은 테스트 구장에서는 이 논스톱 패스가 굉장히 낮은 확률로 발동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세가 정확하게 잡혀있지 않을 때 하는 패스가 굉장히 정확했었는데 그게 많이 부정확해지는 모습. 자, 그리고 트래핑 조정이라고 요게 퍼스트 터치 관련인데, 이게 라이브 서버에서 보면 공을 퍼스트 터치 해놓고 밸런스가 무너지는 현상을 볼 수 있는데, 테스트 구장에서는 퍼스트 터치를 한 방향으로 몸이 가서 미리 움직이는 그런 걸 볼 수가 있죠. 이렇게 되면 2차 동작이 훨씬 더 빨라지겠죠. 제가 지금 이거 설명하면서 느끼는 건데, 이거 능력치 좋은 선수들은 거의 무적에 가까운 플레이가 이제 되지 않을까. 돈 많이 쓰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이거 확실하게 대우를 해주겠다는 느낌 같고요. 자, 문제가 많았던 공중볼 트래핑도 억지로 막 가슴이나 머리로 받는 것보다 발로 최대한 받아서 좀 안정적으로 가져가는 뭐 그런 느낌으로 조정이 된 것 같고요. 그러네요. 이게 공중볼 막 턱으로 받고 막 가슴으로 받고 그래가지고 터치 엄청 느려졌었잖아. 최대한 발로 받으려고 노력을 하네요. 자, 아웃사이드 슈팅이 추가된다는 거 봐서는 아웃사이드 특성이 이제 좀 필요가 없어지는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새로운 플레이 스타일 특성 업데이트가 코앞인 게 좀 느껴지고요. 이것도 이번에 호베르토 카를로스 맘들 많이 생기겠네요. 자, 크로스는 확연하게 드러나는 게 크로스의 속도거든요. 그러니까 눈에 보일 정도로 속도가 줄고 높게 떴다가 들어가네요. 그래서 저는 이거 너프로 보여지거든요. 혹시 다른 의견 있으시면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수비수 마킹 개선이라고 나와 있는데, 와, 이거 크로스 너프 맞네요. 이거 커서 안 풀리고 수비가 끝까지 가서 clearing을 지금 하죠. 자, 피파가 재밌어질지 아니면 더 재미가 없어질지 두고 봐야 알겠는데, 여튼 변화는 좋은 거죠, 게임에서. 이 고인물 게임에서 다시 한번 피파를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업데이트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협력 수비 그 Q키 있잖아요. 그게 굉장히 좀 상향이 될 것 같고, 그리고 controlled sprint랑 퍼터 하향 있죠. 요거 한번 볼게요. Controlled sprint 저거 좋은 선수로 쓰면 진짜 너무 사기였었어. 그 제 무시알라 영상 보셨죠 다들? 이게 키보드로 실력이 별로 안 좋은 저도 이렇게 하는데 이거 실력도 좋고 패드 쓰시는 분한테 가면 진짜 굉장히 무섭겠죠. 그리고 스태미나 양도 증가하고 볼터치 거리를 증가시켰고, 그러니까 터치가 너무 발밑에 안 붙는다 그런 얘기겠죠. 그리고 드리블 능력치에 따른 효과 차이가 더욱 체감되도록 작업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이제 둔한 애들은 요걸 써도 그렇게 보완이 되지 않을 수도 있다. 뭐 드록바나 루카쿠나 지루 뭐 요런 애들로 쓰면은 확실한 너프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리고 first touch nerf인데 훈코죠. 훈련 코치 퍼스트 터치인데 이게 발동 시 효과가 지속되는 시간이 감소되고 이동하는 속도가 감소된다고 합니다. 솔직히 피파가 재미없어진 데는 이 퍼터 훈련 코치의 역할이 굉장히 컸었죠. 이제 좀 게임다운 게임이 만들어지나 싶기도 하고, 이제 다음에 나올 FC 온라인 2가 어떤 방향성으로 진행될지 살짝 엿볼 수 있기도 하겠습니다. 자, 테스트 구장은 3월 13일 목요일 오전 9시 이후에 자료실에서 테스트용 클라이언트를 별도로 다운로드하고 설치한 이후에 이용 가능하다고 하고요. 다들 피파가 다음 메타에 어떻게 변할지 미리미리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우, 기대되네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임왕덕이었습니다. Thank you.